옛날 옛날에 한 왕이 4명의 부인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왕은 4명의 부인을 다 사랑했지만 특별히 그 중에서도 네 번째 부인을 제일 좋아했습니다. 제일 맛있는 음식을 네 번째 부인에게 제공하고 또 좋은 선물, 화려한 보석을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부인은 매우 우아하고 아름다워서 특별히 다른 나라와 외교를 할 때라든지 다른 나라에게 자신을 좀 과시하고 싶으실 때 그때는 늘 세 번째 부인을 앞세워서 그렇게 자랑거리로 삼았습니다. 두 번째 아내는 매우 지혜롭고 또 사려 깊고 인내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왕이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 특별히 중요한 일을 결정해야 될 때, 그때마다 두 번째 아내를 찾아갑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이 두 번째 아내는 정말 많은 도움을 주어서 좋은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왔습니다. 첫 번째 아내는 정말 충성된 반려자로 왕이 건강할 수 있는지 또 잘 이 나라를 통치할 수 있는지 그것을 유지하는데 가장 많은 도움을 주고 헌신했던 그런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왕은 이 첫 번째 아내를 잘 돌보지 못했고 첫 번째 아내는 늘 간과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어느 날 왕이 많이 아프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가 오래 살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왕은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4명의 아내가 내 옆에 있지만 내가 죽는 시간에는 나는 홀로 남아서 참 외로울 텐데. 그래서 왕은 네 번째 부인을 먼저 불렀습니다. 내가 이 4명의 부인 중에 당신을 제일 좋아하고 사랑했는데 내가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 나와 함께 그 길을 함께 갈 수 있겠노냐고. 그런데 네 번째 부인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뒤를 돌아서 왕을 떠나는 겁니다. 왕은 슬펐습니다. 세 번째 부인도 그럴 수 없겠다 얘기했습니다. 인생이 얼마나 좋은데 그럼 나는 다른 사람을 만나서 또 새로운 인생을 살아야지. 그러면서 왕을 떠났습니다.
왕의 두 번째 아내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만 두 번째 아내도 이번만은 도울 수 없겠다고 선을 긋는 겁니다. 이번만은 당신을 돌아줄 수 없습니다. 그때 문 밖에서 첫 번째 아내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나는 당신과 함께 할 거라고. 당신이 어디를 가든지 나는 항상 함께 할 거라고. 그 목소리를 보고 첫 번째 아내의 모습을 보니까 고생을 많이 한 얼굴이에요. 왕이 눈물을 흘리면서 그제서야 첫 번째 아내에게 말하는 겁니다. 그동안 기회도 많았고 시간도 많았는데 내가 당신을 잘 돌보지 못한 것 같다고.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의 비밀은 이 왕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 모두가 네 명의 아내와 함께 산다는 사실입니다. 이 이야기의 네 번째 부인은 우리의 몸을 의미합니다. 이 부인을 늘 예쁘게 보이려고 많은 것 제공했지만 우리를 떠납니다. 세 번째 부인은 우리의 부와 명예와 지위, 우리를 떠나서 다른 사람에게 갑니다. 두 번째 아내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 우리를 위해서 참 많은 도움을 줬지만 가장 멀리 갈 수 있는 곳이 저 무덤 앞까지, 무덤 곁에만 갈 수 있습니다. 더 이상은 못 갑니다. 이 이야기의 첫 번째 아내는 우리의 영혼을 상징합니다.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부인 늘 챙기고 찾다가 첫 번째 부인은 별로 존재를 간과했지요. 돌보지 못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나 다 네 명의 아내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왜 사랑하셨을까요? 미켈란젤로의 조각상에 나오는 다비드상처럼 아주 멋진 몸매를 갖고 있어서요. 그가 왕이기에 큰 영토를 가지고 있어서요. 그가 가지고 있었던 충성된 부하, 요나단과 같은 친구 아닙니다. 다윗의 영혼이 너무 사랑스러웠던 거예요. 하나님 너무 사랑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다윗의 영혼을 하나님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사무엘상 17장을 읽을 때 이 17장의 이야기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의 이야기로 그렇게 읽는 경향이 많습니다.
근데 사실은 더 힘든 싸움은 이미 이전에 있었습니다. 다윗을 낙담케 한 것은 골리앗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나오는 장형 엘리압, 형제인데 형하고 얘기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사울왕이 도와주는 듯한 얘기 같은데 넌 싸울 수 없다고. 그 형도 너 왜 이렇게 교만하고 완악하냐? 너 여기 구경 왔구나. 참 힘들게 합니다. 이 어려운 시간을 다 헤쳐나왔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영혼. 골리앗을 이긴 것은 나중에 결과로 주어진 것이지 사실 이 전쟁 이전에 어려운 싸움이 다 있었습니다. 사자와 곰의 발톱을 이겨낸 다윗의 그 영혼과 믿음의 힘. 오늘 다윗이 무엇을 기억하고 있는지 그 기억에 근거해서 오늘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분석하고 이해하고 있는지 그게 중요합니다. 다윗은 기억했습니다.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내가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많은 맹수가 양떼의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냈고, 그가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을 간절히 믿었어요. 전적으로 신뢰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신뢰하고 다윗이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까? 그럼 사자가 와서 제 발로 무릎을 꿇나요? 곰이 자기 손으로 다윗 앞에 비나요? 하나님을 믿지만 그 순간에는 최선을 다해서 목숨을 걸고 싸워서 이겨내는 겁니다. 그때마다 아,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 이 경험이 쌓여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경험을 가지고 오늘 지금 이 상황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 생각이란 건 그럴 수가 있잖아요. 다윗도 아니, 내가 이긴 건 사자와 곰이지 장수가 아니잖아요. 특별히 거인과 같은 장수는 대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나 그렇게 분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이 사람, 저 짐승과 같다. 할례받지 못한 이 사람 짐승과 같다. 그러니 그 짐승과 짐승 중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기억한 것과 지금 상황을 분석하는 그 이해가 일맥상통해요. 똑같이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그 학생들 입학 시즌이잖아요. 입시 시즌이죠. 공교롭게도 제 아들이 이제 대입을 치르고 제 딸이 고등학교 입시를 치르게 되는데 제 간증을 아들, 딸에게 해줬어요. 하나님이 아빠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한 번도 아빠가 계획하고 아빠가 원하는 학교에 들어간 게 아니다. 때로는 낙방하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생각하지 못했던 원치 않았던, 계획에 없었던 그런 학교에 갔다. 근데 가보니까 참 희한하더라. 거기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더라. 내게 가장 좋은 것으로 내게 주셨다. 아이들이 끄떡끄떡 하다가도요, 아이들이 똑똑하잖아요. 가만히 있어보자. 그건 아빠 얘기지. 그거랑 우리 얘기랑 뭐가 같아요? 자세히 얘기해 줬어요. 야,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안 됐으면 엄마를 못 만났고 그럼 너희도 없다. <laughs> 얘기해줘도 또 끄떡끄떡 하더니, 아, 그건 아빠 얘기지. 아빠는 그러면 그 순간 그게 뭐 학교가 안 되고 그랬을 때는 낭망하지 않았나요? 뭐 안 했나요? 자꾸만 물어보더라고요. 아니, 안 했는데. 하나님이 내 길을 아시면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내게 분깃을 주고 내게 가장 좋은 곳을 준다. 내가 최선을 다하지만 주시는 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인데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여러분, 이 아들과 딸이 이 이야기를 자기 이야기로 받으면 도움이 되지만, 아, 이거 뭐 아빠 얘기, 뭐 옛날 얘기, 뒤로 보니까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그런 거지 얘기하면 아무런 도움이 안 되죠, 여러분. 다윗의 이야기, 아니, 사자 나오고 곰 이야기 나오는 건데 그게 지금 21세기랑 무슨 상관이냐? 그럼 아무 상관이 없죠. 다윗의 이야기가 그러나 나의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아니, 다윗 자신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건 사자와 곰떼 이야기지. 블레셋 골리앗, 이거 장소도 다르고 대상도 다르고 상황도 다른데. 근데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건 본질적으로 같은 거라고 생각했어요. 곰과 싸울 때도 사자와 싸울 때도 하나님 믿고, 그리고 죽기 살기로 싸웠잖아요. 자기가 털 일어나서 나갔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같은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사울의 갑옷에 마음 뺏기지 않았어요. 투구 다 벗고 갑옷 다 내려놓고 칼 다 내려놓고 그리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냇가로 내려가서 매끄러운 돌을 골라서 주머니에 넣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예요. 갑옷도 아니고 날카로운 창을 찾았던 게 아니에요. 여러분, 모세도 고민하잖아요. 떨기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또 불에 타지 않는 그 나무를 보고도 모세는 고민하죠. 내 혀가 짧습니다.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늘 손에 들고 있던 지팡이에요. 근데 여러분, 모세에게는 하나님 그래도 이적이라도 보여주시죠. 지팡이 던져라, 뱀이 돼요. 다시 잡으니까 지팡이가 돼요. 손을 넣어봐라, 문둥병자가 돼요. 다시 넣었더니 다시 깨끗해져요. 다윗은 그런 기적도 안 보여줬잖아요. 그러나 다윗은 이미 하나님께서 모든 이적과 기사를 다 보여주셨다고 생각한 거예요.
물맷돌과 함께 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성경을 가만히 보면요, 정말 편애하실 만큼 다윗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성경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가장 사랑하신다 이야기하잖아요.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에 나와 있는 그런 조각 같은 외모가 아니에요. 그가 가지고 있는 왕과 영토, 그의 지위가 아닙니다. 부하들의 끈끈한 충성, 요나단과 같은 친구의 관계, 그건 다 부수적인 거고요. 다윗의 영혼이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골리앗을 이긴 이야기는 나중에 결과로 주어진 것일 뿐이고요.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 영혼, 또 그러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걸로 충분하죠. 요즘 신학교에 가고 목회자 모임에 가잖아요. 그러면 포스트 코로나 시대 선교 전략, 이런 세미나, 이런 모임이 참 많습니다. 그럼 제가 거기 가서 제발 이런 팻말 좀 뗍시다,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아니, 우리 기성세대가 포스트 코로나, 아니 우리가 기성세대니까 포스트 코로나지, 올해 초등학교 입학했어요? 포스트 코로나가 아니잖아요. 얘들한테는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엄마 아빠가 세상 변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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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처음부터 학교는 온라인이고 처음부터 그냥 마스크는 그냥 마스크였어요. 엄마 아빠는 세상 변했다 그랬는데 막 핸드폰하고 카톡하고 그러면 야, 우리 때는 삐삐였지, 이런 거 아무것도 없었는데 세상 좋아졌다 그러면 아이들한테는요 아무 느낌이 없어요. 세상 좋아진 게 아니에요. 이건 그냥 내 신체의 일부예요. 핸드폰 내놔라 그러면 이거 신체 포기각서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의 전략이 뭐냐? 새로운 세대에 새로운 사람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거예요. 어제 저녁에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수십 명이 모여가지고요, 추수감사절 행사를 준비하는데요. 너무너무 이쁘고 너무너무 감동되더라고요, 여러분. 코로나 이후 세대 걱정하실 것 없어요, 여러분. 이제 태어나면서부터 마스크 든 세대가 알아서 뚫어낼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거 또로록 또로록 전화 걸던 시대잖아요, 여러분. 이 세대가 무슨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고민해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제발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이런 말씀 쓰지 마세요. 지금 세대예요. 자기가 지금 세대라고 생각하니까 자꾸만 다음 세대라 그러는데 우린 또로록 또로록 간 세대고요. 다음 세대가 지금 세대라고요. 왜 다음 세대예요? 지금 세대지. 여러분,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뭐 양자 법칙, 뭐 양자역학 할아버지가 나와도 인공지능의 AR, VR, 뭐 뇌까지 건드려서 5G, 6G가 나와도요, 예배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는 것, 이거는 어떤 기술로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전략, 그건 새로운 전략을 찾는 게 아니고요. 어찌 보면 잃어버린 것을 되찾는 것, 그게 더 확실한 전략일지 모르겠어요. 간단해요. 엎드리면 돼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돼요. 내가 엎드렸어요. 하나님이 일으켜 주세요. 하나님, 여러분 돌들로도 찬양할 수 있다 했는데요. 근데 엎드린 사람의 특징이 뭐세요? 뭔 줄 아세요? 엎드린 걸로 끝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 수많은 위대한 신앙인의 인물을 보세요. 엎드린 후에 반드시 엎드려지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미션을 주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요. 내가 일어난다고요. 여러분, 이 세상에 뭐 수많은 학자들이 뛰어난 것 같지요? 아니에요. 말씀을 아는 사람이 뛰어난 거예요. 여러분, 교보문고에 가서 책을 한번 다 뒤져보세요. 코로나 시대에 수많은 학자들이 쓴 책, 뭐 유발 하라리부터 해서요. 모든 책은 뭘 얘기하죠? 어디로 가느냐? 이 사람은 이렇게 변할 거다. 저 사람은 저렇게 변할 거다. 어디로 가느냐? 이렇게 썼어요. 근데 말씀을 아는 사람은 알아요. 코로나 이후에 10년 후에 20년 후에 어떻게 변하겠어요? 어떻게 변할까요? 세상 어디로 갑니까? 제가 예언해 볼까요? 아, 목사님이 또 오늘따라 예언하신다니까 걱정이 되세요? 이단으로 빠질까 봐. 그런 거 아니고요. 여러분, 세상이 어떻게 될 줄 아세요? 10년 후에, 20년 후에, 5년 후에 하나님의 뜻대로 됩니다, 여러분. 뭐 미국이 난리를 치고 중국이 난리를 치고 코로나 변종이 생기고 변종의 형님이 생기고 인공지능이 나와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뭐 신비한 게 아니에요. 천사가 나타나서 몇 월 며칠 몇 시에 무슨 일이 있겠다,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약속하신 말씀대로 될 것입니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시면 성령이 임하시면 어린아이들이 예언할 것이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러분, 중고등부가 지금 와가지고 권사님의 머리를 손을 얹고 권사님 얼마 안 남았을 때요? 그게 예언이겠어요? 예언이란 건 뭐냐? 장래의 일을 말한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말씀으로 약속하신 대로 그렇게 이루어질 겁니다. 얘기하면 그 아이들이 지혜로운 거죠, 여러분. 뭐 노벨상 받은 경제학자, 공학자, 미래학자가 떠들어도 그게 아니에요. 말씀대로 될 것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이루실 겁니다. 그 언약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어서 아이들이 그렇게 얘기한다면 이 아이들이 훨씬 더 지혜로운 거죠, 여러분.
코로나, 인공지능이 세상 바꾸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이끌어 가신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시느냐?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린 사람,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다윗이라고요. 여러분, 다윗 나중에 보시면 사고도 많이 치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때마다 엎드리는 거예요. 환경과 세상의 도전이 문제가 아니에요. 엎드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를 일으켜 세우시고, 말씀 따라, 약속의 언약을 따라. 학위가 통찰을 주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통찰을 줘요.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세요? 하나님이 누구를 쓰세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워주시는 그 경험을 한 사람. 어제 우리 전도사님이 어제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찍은 영상들 이렇게 쭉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셨는데요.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 환경과 세상의 도전이 문제가 아니에요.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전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잃어버렸던 것을 찾는 거예요. 가장 원초적인 것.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물맷돌, 이게 뭐예요, 여러분? 모세의 지팡이는 뱀으로도 변했다가 다시 지팡이라도 됐지. 하지만 다윗의 물맷돌은 그야말로 돌멩이잖아요. 그러나 거기엔 믿음의 원리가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또 엎드린 자에게 권세를 더하시고 이렇게 세워주셔서 그 사랑과 권세와 인도하심을 따라 그 모든 말씀의 언약이 다 들어있죠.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 아무리 미래학자들이 떠들지만 그렇게 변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이 약속하신 대로. 골리앗과의 싸움은요, 적어도 다윗에겐 별다른 싸움이 아니었어요. 새로운 싸움이 아니었어요. 새로운 도전도 아니었어요. 사자의 발톱에서 이길 때, 곰의 발톱에서 이길 때, 목동인데 여러분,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후에 목숨 걸고 싸우잖아요. 하나님이 일으켜주신 힘 가지고 목숨 걸고 나아갔더니 거기서 승리를 경험했네요. 골리앗과의 싸움, 스토리의 중심 같지만 이건 격가지예요. 이미 그 전에 다 끝난 거예요. 오히려 골리앗이 아니고요, 그의 큰형인 장형 엘리압 형하고 대화하는 게 더 힘드네요. 사울왕과의 싸움, 넌 안 된다. 형제라는데 자기 나라 왕인데 별 말을 다 해요. 낙심케 하는 말을 다 해요. 그러나 사울의 갑옷에 갇히는 게 아니에요. 칼과 노, 투구 다 벗어놓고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로 가서 매끄러운 돌을 골라서 주머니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 나아갑니다. 오늘도 이러한 다윗들을, 그 다윗의 영혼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이러한 영혼들을 사랑하시고 이러한 영혼을 붙드사 새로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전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잃어버린 것을 찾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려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부어주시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울의 갑옷에 갇히는 사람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오늘 시냇가에 내려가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 주머니에 넣었던 그 다윗과 같이 오늘의 다윗을, 그 다윗의 영혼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또 그 영혼을 붙드사 새로운 일을 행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